안녕 혜충이들, 혜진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충충이의 몰래카메라입니다. 벌써부터 속일 생각에 너무나 기쁜 혜진이에요. 충충이가 눈치가 진짜 빨라요. 그래서 웬만하면 몰래카메라를 할 엄두를 못 냈는데 제가 요즘 쇼뷰랑 헤이진이 틱톡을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어떤 영상을 보게 됐는데 어? 이 정도면 충충이를 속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영상이 뭐냐면 요렇게 어? 요 정도면 충충이가 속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틱톡으로 찍자고 얘기를 할 건데 문제가 뭐냐면은 충충이는 정말 이런 미디어에 굉장히 노출이 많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마 유명한 것들은 한 번씩은 다 봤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또 틱톡은 안 하니까 충충이가 이 영상은 보지 못하지 않았을까 해서 이 영상을 다운받은 다음에 뒷부분을 지워버리고 요렇게 틱톡을 찍을 거야 라고 한 다음에 제가 속여보도록 할 거예요. 중요한 장면을 삭제를 해버리고 됐다. 됐죠? 고고고고. 아마 100% 충충이는 요즘 빠져있는 피파 게임을 하고 있을 거예요.
뭘 찍어?
여보, 오늘은 저랑 틱톡을 찍을 거예요.
왜요?
그 표정 뭐죠? 이렇게 해서 대결을 하는 거야.
다리 부러지면 어떡해?
다리 부러진다고?
밟으면 어떡해?
어, 그러네?
큰일 날 사람이네?
<laughs> 아니야! 뭐냐면은 하나, 둘, 하나, 둘 해가지고 왜?
응. <laughs> 왠지 뭔지 알 것 같아.
왜 뭔데?
<laughs> 나 이렇게 눈 가리고 뛰고 있으면 여보가 나 바보같이 뛰고 있는 거 강한 거 아니야? 양심 고백하세요. 내 눈치가 얼마나 빠른데. <laughs> 알았어, 이거 끊고 속아주는 거 할게. 다시. 뭐? 그런 게 있다고?
<laughs> 재수없어.
내가 점프를 뛰면 되는 건가? 알았어.
<laughs> 진짜 짜증나. 여러분 봤죠? 이래서 제가 충충이 몰래 카메라를 안 해요. 이렇게 눈치가 빨라. 진짜 왜 이렇게 눈치가 빨라? 짜증나.
마다 마다 나네.
죄송합니다.
사과해.
제가 눈치 없이 그만.
해충이한테 사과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랜절해, 그랜절.
눈치가 너무 빨라서 그만.
내가 예전에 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렇게 사탕 먹고 그리고 사탕 먹고 그리고 이렇게 되는 거야. 갑자기 짱구를 왜 그려?
호잇.
여보, 사탕이 필요해요.
응? 사탕 있어.
그거 말고 막대 사탕이 필요해요.
마트에 꽂으면 돼요.
막대를 어떻게 꽂아?
꽂으면 돼요.
이상한 사람.
사돈 낱말하시네?
여보, 뭐해요?
여보,
이게 뭐야?
수제 사탕.
와, 진짜 얼마나 나가기 싫었으면 이걸 만들어 오냐?
창조경제.
아니, 이게 무엇이람?
맛도 있다고? 표정 관리했어.
여보의 귀찮음이지요.
귀찮은 애가 원래 똑똑한 거야.
펜을 들고 왼손에는 사탕, 오른손에는 유성 매직.
응.
한 번 먹고 그리고 한 번 먹고 그리고 한 번 먹고 그리고 이걸 빠르게 하는 거야.
한번 하고. 응.
준비!
또 뭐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의심스러운데.
시작!
아, 이게 뭐야?
응? 계속해봐. 응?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 원래? 다 이 주작이구만.
오늘 영상 망했어요.
왜 망했어요?
혜충이들, 오늘 영상은 충충이의 눈치가 없는 걸로 망했어요.
<laughs> 제가 이렇게 했어뒀어요.
나 안 해.
나 이거 해?
나 안 해.
혀에다 짱구 그릴까? 아, 해봐. <laughs> 이것도 몰래카메라?
이건 몰래카메라가 아니야. 이봐, 인생이 의심이야. 인생을 평생 혜진이를 의심한다고요?
아니!
아니, 이것도 틱톡에 나왔던 건데 여보가 이렇게 잘할지 몰랐지. 아, 할 거 없어요. <laughs> 주성을 왜 내밀어 갑자기. 아몰랑. 저는 충충이와 오랜만에, 굉장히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를 하기로 했습니다. 왜냐면 오늘의 영상은 망했으니까요.
못 살겠어요, 여보 때문에.
아싸. 그러니까 좀, 어? 속일 거면 좀 잘 속여야지. 속이는 것도, 어? 그 어설퍼가지고 속였어?
가서 식혜를 떠다 주세요. 빨리. 눈치 빠른 자! 식혜를 타러 달려! 빨리 식혜 갖다 줘요. 눈치 빠르잖아. 빨리빨리 갖고 오란 말이야. 우리 한 배그 한 5개월 안 했나? 진짜 오랫동안 안 했지. 들린다, 들린다. 너무 오랫동안 안 했더니 긴장도 안 돼. 어차피 죽을 거라서. 오, 나 3렙 먹었어. 왜요? 제 건데요.
아니.
우와! 날아요? 우와!
<laughs> 엄청 신기하네? 이거 뭐야? 새로 생겼어.
짱 신기하다.
뭐야, 슈퍼맨이야. 대박. 되게 신기하네?
짱 신기하다.
연막이랑 수류탄 많이 드셔야 돼.
오, 킬! 킬! 킬!
혼자 뭐 하냐고, 거기서.
우와, 나 또 기절시켰어! 거봐, 나 잘하잖아! 내가 돌게, 그럼.
개피, 개피, 오케이!
아! 와!
나이스.
대박! 와! 세상에나. 진짜 오랜만에 했는데 치킨 먹었어요, 여러분. 배틀그라운드는 벌써 할로윈이야.
바로.